패턴이 살짝 밑으로 내려가면서 항아리처럼 벌어지는 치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검정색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느낌. 안에는 이렇게 안에 패턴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패턴이 살짝 밑으로 내려가면서 항아리처럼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어, 바지로 치면은 알라딘 바지랑 약간 분위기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얘는 스커트예요. 치마로 나와 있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모양이 쉐입이 잡힌 아이고요. 안에 플리츠는 여기 중간에는 조금 넓게 플리츠가 잡힌 아이입니다. 그러면서 밑에 패턴은 밑에는 살짝 더 자잔하게 이렇게 플리츠가 잡혔어요. 밑에 부분의 플리츠 그리고 중간 부분의 플리츠는 넓게 잡혀있는 아이. 여기다가 지금 망사가 한 겹이 내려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망사가 한 겹이 더 되어져 있어서 되게 분위기 있으면서 여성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예요. 망사 길이는 지금 안에 밑단, 안에 원단보다 살짝 더 내려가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색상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하늘 색상, 어, 스카이 블루 색상이랑 검정 색상 두 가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위에다가 어, 대나무 민소매 플리츠 셔츠랑 같이 착용했습니다. 이 대나무 민소매 셔츠는 정말 기본이잖아요. 기본이면서 지금 같은 여름 시절에 정말 추천드리는 플리츠 셔츠입니다. 아주 얇으면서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얇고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민소매 셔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장감도 되게 적당하게 나왔어요. 제가 지금은 스커트랑 입기 위해서 조금 더 짧게 연출해냈는데 얘를 내렸을 때의 기장감, 음? 이렇게 힙선을 다 덮, 덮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 대나무 셔츠의 기장감은 힙선을 다 덮는다고 보시면 되고, 저는 지금 스커트랑 착용하기 위해서 살짝 더 이렇게 올려서 입었는데 올려서 이렇게 연출을 해내실 수 있고, 얘는 정말 정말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예요. 얇으면서 전혀 달라붙지 않고 또 플리츠이기 때문에 가벼, 가볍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기본 스타일이에요. 목선도 그냥 딱 라운드로 기본으로 되어 있는 아이. 이너로 입기에 너무나 좋고 요즘 같은 날씨에 정말 추천드리는 기본 플리츠 셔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플리츠 셔츠는 청바지에 입어도 되게 예뻐요. 청바지에다가 같이 연출해 내셔도 그냥 이너 티로서 면티보다도 훨씬 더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이 아이는 항아리 치마 블루 색상이고요. 기장감은 지금 발목, 맨 밑에 망사로만 봤을 때는 발목이고요. 그 안에 원단은 살짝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플리츠 항아리 치마 소개시켜 드릴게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아이고요. 어, 패턴이 살짝 밑으로 내려가면서 항아리처럼 벌어지는 치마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검정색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느낌. 안에는 이렇게 안에 패턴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느낌. 패턴이 살짝 밑으로 내려가면서 항아리처럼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어, 바지로 치면은 알라딘 바지랑 약간 분위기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얘는 스커트예요. 치마로 나와 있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가면서 자연스럽게 모양이 쉐입이 잡힌 아이고요. 안에 플리츠는 여기 중간에는 조금 넓게 플리츠가 잡힌 아이입니다. 그러면서 밑에 패턴은 밑에는 살짝 더 자잔하게 이렇게 플리츠가 잡혔어요. 밑에 부분의 플리츠 그리고 중간 부분의 플리츠는 넓게 잡혀있는 아이. 여기다가 지금 망사가 한 겹이 내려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런 망사가 한 겹이 더 되어져 있어서 되게 분위기 있으면서 여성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예요. 망사 길이는 지금 안에 밑단 안에 원단보다 살짝 더 내려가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색상은 지금 제가 입고 있는 하늘 색상, 어, 스카이 블루 색상이랑 검정 색상 두 가지 있습니다. 저는 지금 위에다가 어, 대나무 민소매 플리츠 셔츠랑 같이 착용했습니다. 이 대나무 민소매 셔츠는 정말 기본이잖아요. 기본이면서 지금 같은 여름 시절에 정말 추천드리는 플리츠 셔츠입니다. 아주 얇으면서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얇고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민소매 셔츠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기장감도 되게 적당하게 나왔어요. 제가 지금은 스커트랑 입기 위해서 조금 더 짧게 연출해냈는데 얘를 내렸을 때의 기장감, 음? 이렇게 힙선을 다 덮, 덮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 대나무 셔츠의 기장감은 힙선을 다 덮는다고 보시면 되고, 저는 지금 스커트랑 착용하기 위해서 살짝 더 이렇게 올려서 입었는데 올려서 이렇게 연출을 해내실 수 있고, 얘는 정말 정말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예요. 얇으면서 전혀 달라붙지 않고 또 플리츠이기 때문에 가벼, 가볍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기본 스타일이에요. 목선도 그냥 딱 라운드로 기본으로 되어 있는 아이. 이너로 입기에 너무나 좋고 요즘 같은 날씨에 정말 추천드리는 기본 플리츠 셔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플리츠 셔츠는 청바지에 입어도 되게 예뻐요. 청바지에다가 같이 연출해 내셔도 그냥 이너 티로서 면티보다도 훨씬 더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지금 이 아이는 항아리 치마 블루 색상이고요. 기장감은 지금 발목, 맨 밑에 망사로만 봤을 때는 발목이고요. 그 안에 원단은 살짝 더 올라간다고 보시면 돼요.
다른 색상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은 검정색 치마 스커트 착용하였고요. 여기다가 조금 전에 대나무 민소매 플리츠 셔츠 어, 하늘 색상을 같이 착용했습니다. 하늘 색상 조금 더 시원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아이고요. 이 셔츠는 정말 색깔별로 다 갖고 계셔도 어느 옷에서나 안에 이너로 입기도 좋고 하나로 입기도 되게 좋은 아이입니다. 지금 스커트 제가 이게 검정색이기 때문에 하늘색으로 다시 상색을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항아리 치마 느낌. 지금 얘가 치마지만 정말 부드럽고 신축성도 좋기 때문에 이 아이는 정말 체형 커버, 예, 확실한 아이. 허벅지나 이런 다리 부분에 허벅지 좀, 좀 도톰해서 신경 쓰셨던 분들, 이렇게 체형 커버에는 확실한 아이면서 약간 스타일리시하죠. 약간 항아리 치마지만 플리츠기 때문에 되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 저희가 그 전에 발레 치마 소개시켜드렸던 그런 느낌인데 플리츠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럽고 세련된 느낌, 우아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는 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발레 치마가 조금 부담스러우셨던 분은 이 플리츠 항아리 치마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검정 색상 그리고 얘는 하늘 색상이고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민소매 셔츠는 대나무 셔츠입니다. 색상이 되게 많았었어요. 선택의 여지가 너무나 폭이 넓었던 아이. 얘는 색상이 여섯 가지, 여덟 가지인가 됐었던 아이인데 지금 제가 몇 가지만 우선 제가 입고 있는 이 하늘 색상이 있었고요. 이게 화이트 색상 그리고 검정 색상입니다. 검정 색상도 너무너무 깔끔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그러니까 검정 색상 그리고 얘가 핑크. 얘 어, 연한 핑크가 있었고요. 진한 핫핑크 같은 핑크가 있었었어요. 그리고 얘는 베이지. 얘는 모카 베이지입니다. 약간 아닌데 얘는 그레이네요. <laughs> 그레이. 그레이가 있었고요. 베이지 색상이 있었었어요. 얘는 그레이고요. 베이지 색상이 있었고, 어, 그리고 베이지도 조금 진한 베이지, 연한 베이지 두 가지가 있었고요. 여기다가 그리고 네이비 색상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입으셔도 되지만 요즘에 입기 딱 좋은 또 플리츠 셔츠 중에 이거 밑에 살짝 프릴이 들어간 민소매, 이 아이도 너무나 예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얘랑 같이 입어도 얘도 정말 시원하게 어떤 옷에든지 잘 어울리거든요. 이거 의외로 이거 입고 밑에 청바지 입으셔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얘는 지금 얘가 모카 베이지입니다. 이 색상이. 이 색상이 모카 베이지. 그리고 이거 얘는 밑에 프릴, 어, 민소매 나시, 플리츠 프릴 민소매 나시고요. 얘도 어디든지 입어도 되게 예뻐요. 지금 이런 프릴 민소매 나시 위에다가 이런 가디건 같은 거 같이 걸, 걸치셔도 예쁘고요. 이 가디건은 미니 가디건이거든요. 이 프릴 원피스, 아, 프릴 나시 원피스가 민소매 셔츠가 조금 길잖아요. 원피스처럼. 그래서 여 위에다가는 이렇게 얘가 나와 있으니까 좀 짧은 이런 가디건 같이 걸치셔도 이렇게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항아리 치마 어떻게 보면은 그 샤 스커트 저희가 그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발레 스커트의 분위기를 내면서도 조금 더 우아하면서 세련된 느낌 플리츠이기 때문에 어, 연출해 내실 수 있는 항아리 플리츠 치마 두 가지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어, 그린 색상, 아니 스카이 블루 색상과 그리고 검정 색상 두 가지 있고요. 사이즈는 이 고무줄 자체가 되게 부드러워요. 부드럽고 얘도 정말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얘는 팔팔까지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스커트입니다. mimohouse의 시, 어, 영상을 항상 보시면은요, 밑에 조회수가 나와 있고 그 옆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란은 아주 조그만 글씨 검정색을 딱 눌러보시면은요, 제가 지금 착용한 아이들의 어, 가격이라든지 색상 그리고 뭐 사이즈 항상 영상 보시다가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블라우스는요, 앞에는 이렇게 패턴이 살짝 들어가 있으면서 뒤에는 그냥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아이고요. 어, 소매 기장감은 지금 팔꿈치에서 살짝 내려가는 소매 기장감이에요. 근데 이 아이 자체가 이렇게 통도 넓게 나온 데다가 팔 부분에 이렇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시원하면서, 어, 스타일리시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 지금 제가 입고 있는 거는 그린 색상이고요. 앞부분에는 이렇게 패턴이 들어가 있으면서 살짝 반짝이까지 들어가 있어서 얘가 과하지는 않지만 햇볕에나 그 빛에 비쳤을 때 살짝살짝 움직일 때마다 포인트를 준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 패턴이 팔 부분에는, 어, 이렇게 메쉬 소재로 망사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뒷부분은 그리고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전체의 길이감은 길지도 아주 짧지도 않고 적당한 길이감입니다. 이제 여름이기 때문에 너무 긴 거보다는 이렇게 살짝 적당한 길이감. 그렇다고 저희 또 너무 짧으면 부담스럽기 때문에 얘는 딱 힙선의 중간까지 오는 길이감입니다. 딱 적당 검정 색상입니다.
저, 어, 제가 지금은 검정 색상 바지에다가 밑에 냉장고 바지, 어, 살짝 세미 와이드풍의 냉장고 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 바지 정말 여름에 강추하는 바지예요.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고요. 예, 다른 색상으로 상세껏 보여드리면은 이런 원단, 시원한 원단입니다. 시원한 원단이면서 허리 밴딩이 이렇게 두껍게 들어가 있는 아이예요. 그러면서 얘는 사이즈까지 있어서 육육칠칠 팔팔 구구까지 있는 아이입니다. 정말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고요. 한 원단을 보여드리면은 이런 원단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주 얇은 원단이기 때문에 안에 속지가 바지가 들어가 있지만 이 속바지 자체도 정말 시원한 원단이에요. 냉장고 소재의 시원한 시원한 원단으로 속바지가 들어가 있으면서 있기 때문에 전혀 땀나도 달라붙지 않는 아이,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아이입니다. 밑도 넓어가지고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한 아이고요. 흰색은 제가 흰색을 입고 있는데도 흰색도 비치는 감이 전혀 없습니다. 흰색은 그 대신 그래서 이 안에 속지가 이 아이보다는 얘는 이 속바지도 완전히 비치게 되어 있잖아요. 시원하게 되어 있는데 이 흰색은 그래서 이 속지가 조금 더 도톰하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비치는 감이 전혀 없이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는 흰 바지이고요. 약간 세미 와이드풍의 바지입니다. 얘는 사이즈가 오, 육, 육, 칠, 칠, 어, 아니 오는 없고요. 육, 육, 칠, 칠, 팔, 팔, 구, 구까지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플리츠 검정색 블라우스를 이 냉장고 바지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착용하셔도 되고, 플리츠니까 플리츠 바지랑 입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거는 세미 와이드풍의 저희 구부 바지 소개시켜 드렸었잖아요. 이 바지와 이렇게 착용하셔도 이런 식으로 착용하셔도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저는 위에가 검정색이기 때문에 이거는 약간 베이지색 톤의 바지랑 같이 매치해 봤습니다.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지금 저는 이 안에 있는 바지는 냉장고 바지, 세미 와이드풍의 냉장고 바지 흰색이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